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주는 신종 코로나 사태가 안정되기를 바라는 마음도 있고, 또 교회가 더더욱 이번 사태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되기를 바라고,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계획과 뜻을 더 발견하는 은혜의 시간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오늘도 고백합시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자, 오늘 이 시간 사무엘하 십칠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십사 절 한 절만 읽고 사무엘하 십칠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절 한 절을 합독하겠습니다. 이후에 다윗은 마하나임에 이르고 압살롬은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함께 요단을 건너니라. 자, 사무엘하 십칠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은 압살롬이 다윗을 추격하게 되는 내용과 또 요단 동편에 거주하는 세 사람이, 어, 나름대로 영향력 있는 세 사람이 다윗을 돕고 선대하는, 어, 이렇게 지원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어, 다윗은 후새가 제공한 첩보 때문에 일단 급박한 위기에서는 벗어나기는 했습니다. 그러나 압살롬이 이제 추격을 해오게 됨으로써 다시 위기를 맞이하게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당시 다윗의 진영은 압살롬이 이끄는 이스라엘 군에 대항하여 싸우기가 매우 힘든 상황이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가장 큰 이유가 다윗 일행이 황급히, 어, 도피함으로 인해서 지금은 매우 지쳐 있고요. 또 먹고 쓸만한 물자도 없었기 때문에 버티면 버틸수록 위험한 그런 상황에 처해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다윗에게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도움의 손길을, 어, 베푸신 겁니다. 어, 근데 이게 또 좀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다윗과 아, 관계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미리 예비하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게 하나님의 섭리인데 이 하나님의 섭리 방법을 우리가 확인하고 우리의 삶 속에도 있는 하나님의 섭리를 이해해 나가고 믿어 나가고 인도받아 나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걸 좀 짧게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묶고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 이렇게 두 개로 이렇게 나눠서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을 보면요. 압살롬을 피해서 도망 중이었던 다윗은 그를 또 이게 좀 다윗과 그의 일행은, 어, 마하나임이라는 곳에 이르러서 어느 정도 군대를 정비하고 이제 거기서 대비를 하게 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어, 다윗이 요단을 건너 이런 장소가 지금 어디입니까? 마하나임이죠. 이 마하나임은 하나님의 군대, 천군, 뭐 야영지, 장막 이런 뜻이 있는데요. 요단강으로부터 동쪽으로 약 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했고요. 갓 지파와 므낫세 지파 기업에 속한 땅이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지역은 본래 어, 이 야곱, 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가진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나와 고향으로 돌아가는 과정에서 어, 이 그 하나님을 만나기 직전 얍복강 가기 전에 어, 이 하나님의 군대를 어, 어, 그러니까 그 저기 그 하나님의 군대를 보고 거기서 마하나임이라고 이름해서 그, 그 지금까지 마하나임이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는 어, 사울 왕을 이어서 이스보셋이 왕으로 등극한 곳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 말은 군사적 요충지이며 또 중요한 땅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베냐민 지파의 어떤 영역에 속하다 보니까 다윗에게는 도움이 될 수 없는 땅이 될 수도 있는 곳입니다. 근데 선택의 여지가 없이 그곳을 선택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때 압살롬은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을 데리고 요단을 건너 아버지 다윗 왕을 죽이기 위해서 길르앗 땅에 진을 딱 칩니다. 이제, 이제 아버지와 싸우기 위해서요. 이때 압살롬은 아마사라는 어, 사람을 요압 대신에 군지휘관으로 삼았다고 나오는데요. 이 아마사는 다윗의 누이인 아비갈의 아들로 보시면 되고요. 다윗에게는 조카고, 그렇단 말은 어, 이 압살롬하고는 사촌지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어, 이제 이 나중에는 이게 이 예루살렘으로 귀환했던 다윗에 의해서 어, 군장, 그 군지휘관으로 임명을 받지만 결국은 요압에 의해서 죽게 되는 그런 비참한 그걸 당하는 사람이 이 아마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아마사를 중심으로 지금 압살롬이 군대를 딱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자, 다윗은 이 임시기지로 삼았던 이 마하나임에서 세 사람에 의해서 눈물겨운 대접을 받게 됩니다. 근데 그게 한 번이 아니고요. 사무엘하 십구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다윗을 도운 이 사람들은 단 하루만이 아니라 아, 다윗이 마하나임에 머물러 있는 모든 날 동안 물심양면으로 도왔다라고 나옵니다. 그 정도로 중심을 다했는데요. 이런 의미에서 다윗은 참 인복이 많아요. 우리가 인력이라 그러는데요. 참 인복이 많아요. 여러분, 후세, 또 사독, 아비아달, 그리고 제사장 집에 속했던 계집종, 또 요나단과 아이, 아히마아스, 그리고 바후림의 무명의 남자와 여자를 비롯했어요. 또 이 길르앗에서 이 세 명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많이 다윗의 위기 때 헌신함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고난을 극복하고 다시 왕으로 등극하게 되어졌던 거거든요. 이게 하나님의 섭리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세 사람을 소개시켜 볼게요. 첫 번째가 소바인데요. 사로잡는 사람이라는 이름의 뜻인데 암몬 사람이라고 나와요. 그래서 암몬 사람이 어떻게 다윗을 돕나 봤지만 과거 다윗에게 은총을 베푼 적이 있었던 암몬의 왕 랍바의 아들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 누굴 돕습니까? 다윗을 도왔다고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가 로데발 사람 암미엘의 아들 마길이라고 나옵니다. 이 장사꾼이라는 이름의 뜻인데요. 요나단의 절뚝발이 아들 므비보셋을 돌보던 자가 이, 이 누구냐면 이 마길이거든요. 근데 이 마길이 어, 이 보니까 므비보셋을 너무나 후대하고 사랑했던 그것에 감복해서 지금 도, 이 도피 중인 다윗을 지극정성으로 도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요, 로그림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라는 사람입니다. 이 강철이라는 이름의 뜻이 있는데요. 어, 그 당시 나이가 팔십 세의 노인입니다. 길르앗 지방의 거부였는데요. 어, 다윗이 전성기에 막 전쟁을 할 때 아람 족속을 물리쳐 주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목축으로 거부가 되었던 적이 있거든요. 그 은혜에 감사해서 다윗에게 큰, 좀, 큰 도움을 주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세 명이 사실은 다 다윗의 과거와 관계 있는데 다윗은 자신이 만나는 사람들을 함부로, 함부로 대하지 않고 중심을 다해서 믿음의 사람, 신앙인의 모습으로 대하다 보니까 결국 그것이 또 이렇게 선으로 연결되는 모습이 있는 거죠. 잘 대우해야 된다, 그래야 된다 이 말이 아니라 당연한 거라 생각됩니다. 복음 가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전하는 것은 당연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요, 이 세 명이 가지고 온 것이 침상, 대야, 질그릇 이런, 이런 물품과 밀, 보리, 밀가루, 볶은 곡식, 콩과 팥과 볶은 녹두와 꿀과 버터와 양과 치즈 등을 갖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들이 시장할 것이고 또 고나여 목마를 거다라고 생각해서 어, 먹고 마실 수 있도록 배려했던 것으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위기 속에 있을 때는 어, 돕는 사람들이 사실은 그냥이 아니라 과거 나와 관계에 있는 은혜를 받았던 관련된 사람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지금이든 누구든지 나한테 이익이 되든 이익이 되지 않든 내가 주님으로 받았던 그 값없이 받은 사랑을 값없이 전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어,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당신의 섭리 속에서 우리가 위기에 있을 때 우리를 돕게 하고 이끌어가지 않겠나 싶습니다. 제가 전에 교회에 있을 때 위기가 왔던 적이 있는데 그때 어, 제가 이렇게 섬겼던 교역자들이 저를 또 도와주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참 중요하다라는 생각들을 보게 됩니다. 이번 주에 우리가 이제 요셉에 대한 인물을 보고 있습니다. 요셉은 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하는 임마누엘이라 그러죠. 그 비밀을 가지고 있었던 축복된 위드의 축복을 누렸던 사람으로 보시면 됩니다. 노예로 가도 상관없었고 감옥으로 가도 상관없었습니다. 그 이유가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기 때문이고 또 노예라는 시간표, 감옥이라는 시간표가 요셉을 요셉되게 만들고 꿈을 이루어가는 과정이라는 걸 우리는 보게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어떤 상황도 우리, 우리가 누리고 있는 임마누엘 비밀 속에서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인생을 잘 살기 위해서 임마누엘이 아니라 임마누엘 그 자체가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신앙의 목적입니다. 주님과 함께하고 주님과의 깊은 교제가 진정으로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고 변화시킨다는 사실을 알고 오늘도 임마누엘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숨겨진 모든 그 비밀이 바로 우리가 앞으로 봐야 될 미래입니다. 그 미래를 위해서라도 오늘 주님과의 깊은 교제가 되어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믿음으로 하루를 살아갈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정말 이 신종 코로나에도 두려워하지 말고 또 우리가 옮기는 일이 없도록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확진되지 않도록 보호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이 민족과 세계를 놓고 기도하는 중에 정말 하나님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정말 병균이 사라지고 치유되는 역사가 있도록 지켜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세계복음화에 방해가 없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은혜 내려주시고 이 모든 계획 속에 저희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할 수 있을 만큼 더더욱 깊은 기도 속으로 들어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지켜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